김중현의 이름을 들으면 자연스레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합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매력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과 댄스 실력에 머물지 않습니다. 김중현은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마치 음악이라는 거대한 바다에서 물고기처럼 유유히 헤엄치는 천재 예술가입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은 한마디로 모든 것을 소화하는 만능 아티스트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 발라드에서 힙합, 트로트에서 댄스까지 어떤 장르를 맡겨도 그는 완벽하게 자신의 것으로 소화해냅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움과 강렬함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리듬에 따라 변화하는 표현력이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김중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하나의 예술 작품을 창조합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는 마치 미술관의 한 폭의 그림을 보는 듯한 경험을 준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롭고 예측 불가능합니다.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관객을 놀라게 하는 그의 능력은 음악계의 마법사라는 별명을 얻기에 충분합니다. 심지어 그의 무대는 장르에 상관없이 항상 관객을 감동시키며 팬들 사이에서는 김중현의 공연은 그 순간 모든 것을 잊게 만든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김중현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스타의 성장기를 넘어서 한편의 감동적인 서사시와도 같습니다. 처음 무대에 등장했을 때부터 그는 남다른 카리스마와 실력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팬들은 그의 모든 발걸음을 응원하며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도전과 변신은 끊임없이 이어졌고 매 순간이 놀라움과 감동의 연속이었습니다. 김중현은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갖춘 아티스트로 한계 없는 음악적 재능을 보여주며 시대를 초월한 아이콘으로 거듭났습니다. 그의 성장 과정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피와 땀이 담긴 결과물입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눈물과 환희를 나누며 무대 위에서 진정한 자신을 찾아왔습니다. 김중현의 무대가 특별한 이유는 그의 노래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깊은 감정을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무대에서 관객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노래를 통해 마음의 문을 열어갑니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을 직설적으로 전달하며 청중의 심장을 두드립니다. 이 때문에 팬들은 그의 공연을 보며 감동의 눈물을 흘리곤 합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청중과 감정적으로 교감하며 매 순간을 하나의 작품으로 승화시킵니다. 관객들은 김중현의 무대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여운이 남아 그의 음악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경험이다라고 말합니다. 김중현은 이러한 감정적 연결을 통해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그들로 하여금 더욱 강한 유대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김중현의 음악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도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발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기대를 감추지 못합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의 역할을 넘어 무대 위에서 진정한 예술가로서 자신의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그의 모든 활동은 매번 예상치 못한 즐거움을 선사하며 팬들에게 끊임없는 놀라움과 감동을 안겨줍니다. 팬들은 그가 무엇을 하든지 항상 놀라운 결과를 보여줄 것이라며 그의 무대 복귀와 다음 프로젝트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김중현은 다양한 협업과 새로운 장르 도전으로 음악적 한계를 넓혀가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신선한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김중현의 존재는 단순한 한 명의 가수 이상입니다. 그는 음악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며 다음 세대를 이끄는 선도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에서 발산되는 에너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음악 산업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팬들은 김중현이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 확신하며 그의 음악이 전 세계에 울려 퍼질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가수를 넘어 시대를 초월한 예술가로 성장했으며 그의 음악적 유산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김중현은 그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닌 무대를 예술로 승화시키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과 춤은 관객과 깊은 감정적 연결을 이루며 매 순간 새로운 감동을 만들어냅니다. 김중현의 재능과 열정은 그를 음악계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으며 그의 활동은 항상 팬들에게 기대감을 안겨줍니다. 이제 우리는 그가 펼쳐갈 미래의 무대와 새로운 도전을 손꼽아 기다리며 그의 여정을 함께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김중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예술 그 자체입니다. 그의 이름을 부르는 순간 우리는 이미 그가 만들어낼 마법에 빠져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김중현의 음악적 재능과 성장 스토리는 단순히 국내에서만 주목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이름은 이제 국제 무대에서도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받으며 여러 나라의 음악 전문가들이 그의 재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해외 언론은 김중현을 두고 21세기의 완벽한 아티스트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습니다. 그의 독창적인 무대 연출과 음악 해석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시대를 초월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국제음악 평론가들은 김중현의 가창력을 단순한 노래 실력 이상의 것으로 평가합니다. 그들은 그의 목소리가 청중의 심장을 직접 두드리는 소리라며 김중현이 감정을 목소리에 담아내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분석합니다. 특히 발라드와 댄스 음악을 넘나드는 그의 유연한 보컬 스펙트럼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비범한 음악적 도구로 불리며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유명 음악 평론가 제이슨 린은 한 인터뷰에서 김중현의 무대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의 공연을 보고 있으면 마치 감정의 바다에 빠져드는 듯한 기분을 느낍니다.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가 우리 내면 깊은 곳을 건드리며 때로는 위로가 되고 때로는 희망이 됩니다. 김중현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모든 장르를 자유롭게 소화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클래식, 팝, 트로트, 힙합 등 다양한 음악 장르를 그의 독특한 스타일로 재해석하는 그의 능력은 경이로움을 자아냅니다. 프랑스의 음악 잡지 리뮤지크는 김중현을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예술가라고 소개하며 그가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통해 자신의 독창적인 색을 만들어냈다고 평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중현이 단순히 트렌드를 따르지 않고 오히려 그만의 음악적 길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높이 평가합니다. 일본의 음악 평론가 다케시 이와모토는 그에 대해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김중현은 새로운 장르를 만날 때마다 두려움 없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그의 노래에는 신선함과 깊이가 동시에 느껴지며 그는 매 무대마다 새로운 이야기를 전합니다. 김중현의 음악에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선 깊이 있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관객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청중들이 그의 공연을 통해 감정적으로 연결되도록 만듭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소통 능력은 전 세계 음악 애호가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김중현을 단순한 퍼포머가 아닌 감정의 전달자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독일의 음악 컨설턴트 안드레아 슈미트는 김중현의 무대를 보고 난 후 그의 공연은 단순한 쇼가 아닙니다. 그는 노래와 춤을 통해 우리에게 삶의 다양한 감정을 전달합니다. 그의 무대는 관객에게 큰 울림을 주며 모든 이가 그 순간 그의 음악에 몰입하게 만듭니다. 라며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김중현의 인생 이야기는 그 자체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서사시와 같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화려한 무대 위에 서지 않았으며 수많은 좌절과 실패를 극복하며 오늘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러한 그의 성장 과정은 전 세계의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김중현은 음악은 나에게 단순한 직업이 아닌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존재입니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 한마디에서 알 수 있듯이 그는 단순히 인기나 명예를 위해 음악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음악에는 진심이 담겨 있으며 팬들은 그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며 함께 웃고 울었습니다. 특히 그는 음악적 성공을 이루고 나서도 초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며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영국의 음악 저널리스트 마크 피터스는 김중현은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며 항상 새로운 도전에 나섭니다.
그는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예술가의 표본입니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김중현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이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가 또 어떤 새로운 도전을 펼칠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중현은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아티스트들과 협업을 통해 더욱 폭넓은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음악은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전합니다. 김중현은 단순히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를 넘어 세계적인 음악 아이콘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라는 평가는 그의 글로벌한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김중현이 어떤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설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김중현의 재능은 단순한 음악적 능력 이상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예술을 창조하며 청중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특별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그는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음악계의 미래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닌 음악과 인생에 대한 진심 어린 여정을 담은 한 편의 위대한 드라마입니다.